구주의 필멸의 성역은 완성되었습니다. 겟세마네와 십자가 위에서 겪은 그분의 고통은 끝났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1장에서 그분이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성역을 베푸시며 사도들에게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분은 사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마치신 후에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하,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실제로 구주께서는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 끝까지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에서 사도들이 복음을 온 나라에 전하라는 특별한 임무를 받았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교회의 초창기인 절정의 시기 동안에 복음은 오직 이스라엘의 지배만 전해졌으나 이후에 선임 사도인 베드로는 복음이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전해질 때가 왔다는 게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10장과 11장을 통해 교회가 하나님의 더 많은 자녀에게로 확장되어야 할 필요성이 이런 게시, 게시의 과정과 방식으로 감리 여건들과 일반 회원들에게 알려졌음을 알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방인이자 백부장이며 의인인 고넬료를 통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해질 것임을 베드로에게 각인시켜 주셨는데 이것은 그 당시 성도들에게 새롭고 낯선 개념이었습니다. 교회의 일에 그런 변화를 일으키는 계시는 선임사도인 베드로에게 왔습니다. 우리는 그 이후에 복음이 빠르게 이방인들의 나라에 전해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교회 확장의 한 가지 예가 이방인들에게 위대한 사도가 되었던 바울의 개종이었습니다. 그는 담의색으로 가는 도중에 시현을 받아 빛을 보았고 한 음성을 들었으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엄청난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제 복음이 회복되는 시기, 재림전에 만몰이 회복되는 1800년대로 옮겨가 봅시다 저는 교회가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회복되었으며 그 이후 제1회장단과 12사도 정원의 인도로 계속 전진해왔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그들의 임무는 초기 사도들의 것과 똑같은 임무입니다 1830년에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가 조직된 이래로, 이 교회는 주님의 시간표에 따라 나라에서 나라로, 문화에서 문화로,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전 세계에 걸쳐 꾸준히 전진해 왔습니다. 그러던 중 1978년에 선임사도를 통해 계시가 주어진다는 정해진 패턴에 따라, 당시 선임 사도였던 스펜서 W 킴볼 회장님은 신권에 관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 계시는 전 세계의 모든 합당한 남성들이 신권을 받고 그들의 가족과 다른 사람들이 회복된 복음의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돕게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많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뿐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복음의 모든 축복을 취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워져 오는, 가까워져 오는 시기에 지상에 세워진 하나님의 왕국에 참으로 적절한 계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제가 성교부 회장으로 부름을 받아 딕슨 자매와 함께 가족을 데리고 멕시코로 가려고 할때 당시 70인 정원의 일원이셨던 리차드 G. 스코트 장로님은 이 특별한 계시가 주어졌다는 사실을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제게 말씀해 주셨을 때제 눈에서 눈물이 흘던 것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오르며 온 인류가 복음의 모든 의식과 성약 및 축복, 성약 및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왔다는 것을 알고는 말로 다할수 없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34년 전인 그때에는 제가 70인으로서 교회의 아프리카 서 지역에서 신앙심 있고 충실한 사람들 사이에서 성역을 베풀며 1978년에 주어진 이 신권에 관한 게시로 그들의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가운데 수년을 보내게 되리라는 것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전하는 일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놀라운 지도력을 발휘합니다. 아프리카 서 지역에서 수백 명의 사람이 교회로 오고 있으며 거의 매주 와드나치부가 두 개씩 조직되고 있으며 대부분의 신권 지도자들과 보조조직 지도자들이 아프리카인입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나이지리아의 아바 또는 가나의 아크라에 있는 성전에서 성도들과 함께 하며 그들의 헌신을 느껴보시고 모든 아프리카 성전회장단을 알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이곳 컨퍼런스 센터에 함께 하고 있는 변호사, 교수, 업무 관리자로 일하는 아프리카 지역 70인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으며 또한 아프리카의 스테이크와 와드 지도자들 및 그들의 가족들과 친숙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프리카 전 지역에서 교회의 교과과정에 교과 따라 진행되는 주일학교, 보조조직, 신권의 공과에 참여하여 영어로 위대한 복음을 이해하고 가르치며 배우는 일은 성스러운 경험입니다. 서구에서 많은 사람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올가미에서 동떨어져 때묻지 않은 아프리카의 행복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끝없이 물질적인 물을 탐닉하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은 아주 하찮은 것은 거의 갖고 있지 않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이 갖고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들은 저택과 멋진 자동차를 소유하는 일에는 거의 관심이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과 영원한 가족을 갖는 일에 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닌 신앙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주님께서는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을 들어 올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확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구약의 선지자인 다니엘은 시연을 통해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왕국이 땅 끝까지 굴러서 마치 손대지 아니하고 산에서 뜨인 돌이 굴러 나아가 드디어는 온 땅을 가득 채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훌륭한 아프리카의 형제자매님들이 그 예언을 성취하는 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주님께서 확립 주님께서 확립하신 방식에 따라 그 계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아주 정확하게 묘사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모든 자녀를 사랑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복음이 산자와 죽은자 모두에게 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시로, 성스러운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